뭐야? 다시 올랐는데, 아, 이러면 또... 이번에 아랫단지를 밀어버리겠습니다. 조금만 밀자, 이번에이 정도만. 그리고 공업구역을 좀 밀었으니까, 그래도... 아, 맞다, 왔다왔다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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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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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뭐냐? 아, 일로 와. 일로 아니, 뭐 진료소? 어... 어... 좋아요. 딱 조금만 밀어도 되겠더라고. 상업구역을적당한거에좀공업구역을 음... 밀고 넣고싶은데 그나마 지금 도시 이쪽 뚫어있는데 여기가 낫겠 장차 여기를 상업구역으로다 만들어버릴거기 때문에 네, 그리고나서 이제 공업구역을다 이쪽으로 밀거예요 천천히 오딱 뜬다 딱와 일단 여기 안에꽉 채워놓고 진짜 여기 꽉 채워놓고 아마 그옆 이쪽이나 이쪽을 아마 사지 않을까 싶어요 아마 제 계획은 이렇게 9개가 될것 같아요 거의 그리 가능성이 높아요. 또 기차 연결선도 다열리더라고요 기차가 좀열리더라고요 그렇죠. 대아야죠 어차피 공업구역보다 지금 상업구역을 좀더 필요로 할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송송 통통시 씩 밀고 송송 씩고해야다 근데 여기 왜안 했냐? 아 아까 그거였지 <목소리> 좋아 8천명 ,000명. 8천명이 뭐더라? 아 기차역이랑 화물 열차 터미널이랑 이런거구나 좋아요 어? 누굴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 그러면 이걸 하나 더 패야겠네 이게 눈맵이 이게 있어, 유일하게 이거 좀 웃겨요 <laughs> 아 이거 옆에 <laughs> 같이 지워야 되는데? 아눈 겁나 많이 오는데 여기 뭐야 달로 아, 이어져서 그 다음에 루니와... 어? 아, 맞다. 어차피 지금 못 들지. 그게 가장 편할게요. 그리고 아마 또 제가 해야 되는 게... 뭘까요? 뭐가 있을까요? 아, 네. Sorry. Gaze at Sorry. 좋아요. 아, 나다 난방열. 맞다 지열 난방에서 난방해 줘야 되는데 얘네 지금 오들오고있다지난방없어 shoo! yoda! Uh, with her curved toes used to grasp trees in the wild. after that, take a gander at A new type of bird previously identified as a different type of bird due to a zoological error. fun for the whole family. and get a free handful of pellets to feed the fish. limit four per family while supplies last. we'll look forward to seeing you where the animals live in rooms painted to look like home. the city zoo. It's cheese week at Big Bite Burgers and Fries all this week. In addition to our regular menu items, the like our famous bowl of melted cheese, served steamy and bubbling. It's the bottomless chugger, or our New Orleans-inspired pork sandwich, and our get you So hurry and take a sick and tired of something you ready to tell the world how you feel or roll down the windows and let this one blast this is campus radio 어디지? 아, 여기구나. 반지름 구역을 하나 딱 정해 놓고 이쯤에서 가서 가자. 그럼 웬만하면은 좀 돌긴 하겠죠, 그래도. 그런 다음에 색깔을 바꿔야지. 그다음에가 좋아요. 딱 이런 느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지금 6만 크레딧까지 모였는데. 아 이게 10몇만원씩 하는구나 수영센터랑 동물농장이 어? 그럼 그거 뭐지? 이거 여기 있는건가? 20만이네? 와우 아까 그 제가 본게 뭐였죠? 그왜 몰같은거였나? 여기 아니었나? 오 뭐야 이거? 스키의 행락지 이런 게또 있구나. 시청 거물 당장 필요하진 않네요. 잠깐... 도로보다도 전력, 전력 나쁘지 않죠. 지금 어, 전력 나쁘지 않고, 다음 쓰레기가 조금 애매하네요. 열기가 용량이 없어, 물은 괜찮나? 물은 괜찮네. 쓰레기 상태가 좀구리네요 그리고 그 다음에 쓰레기는 이것 조금 하나만 더줘어주자 라스 하나 처리는 하고 살아야지, 그죠? 처리는 하고 살아야지. 환자는 나쁘지 않네요. 그 다음에 화장터가 없구나. 화장터를 하나 있다가 돈 되면은...이 아니라 13,000원이 떼네요. 기다릴게요. 아, 화재. 어, 돈될때 여기다 소방서 하나 지어주고 경찰. 음, 경찰은 이쪽에 뭐 소방서랑 경찰 같이 지어줄게요. 괜찮은 것고뭐 버스도 이 정도면 잘잘 돌아다니네요. 와 근데 이제 버스 올리가 생겨가지고, 음 좋네요 이거는. 좋 좋은데? 고속도로 어쩜 버스? 오 버스 전용 차선이 생겼네? 우와 그럼 여기 이걸 가는 거잖아요 그죠? 여기 이거 오~~ 신경 좀 신경도 썼네? 12번까지만 올릴게요 <laughs> 조금씩만.. 조금씩만 올리겠습니다 1늘스타0 얼마야? 12,000, 13,000 음. 지금 딱히 그러면 해야 될게 아, 맞다. 도시 도, 도로 꺼야 된다. 도로 시외도 꺼야 된다. 진짜, 대, 진짜 재개발 하고 나서 진짜 그 정말 정말 해야 되는 공간에만 할게. 로도 이런데는 안 해도 잖아 지도 많은 것도 아니구나. 뭐 예를 들면, 이런 도로 있잖아. 요 이런 사 진짜 정말 공업도로랑 왔다 갔다 하는데, 그런 데다 해야 돼. 음, 이런 데. 근데 지금 당장은 오히려 지금, 오, 어, 그쪽으로는 오히려, 오, 어, 뭐야, 데 이거 아니야? 3차전 아니야? 너무 큰데? 이정도면 괜찮은거 같아요 이제. 또 여러분 재개발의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공업 던지도 살짝 밀고 여기도 아 잠깐만 쪼쪼쪼쪼쪼쪼쪼쪼쪼쪼쪼쪼쪼쪼아 좋아요 딱 좋습니다 여러분 딱 기초 토대를 만들 수 있어요 진짜 딱 좋아요 어차피 딱공업지역 진짜 반대쪽으로 몰아넣을 거라서 천천히 밀면 돼 천천히 상업 지역은 토양 오염도에 그렇게 크게 영향을 안 받더라고. 다행히도 근데 딱 진짜 토양 오염도 보면 상업 지역에딱 많아져요. 주거 지역이랑 딱 경계선으로. 그게 좋아요. 자 우. 뭐. 오늘은 그러면은 만 명. 만명을 찍어보는 남자가 금방 찍을 것 같은데 만명 10000명? 만명은 뭐야 대도시 글로벌 시티 와우 특별 도시 웅장한 도시 중심 도시 그리고 큰 도시 대도시 대도시 달성할 수 있어서 좋겠네요. 아, 맞다. 학교 학교 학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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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교. 학교. 고등학교가 조금, 잠깐만, 잠깐, 너 아니잖아. 고등학교가. 중간에 하나 더 지어줘야 되나? 지어주면 되지, 뭐. 그 다음에, 고등학교. 고등학교도 위에 하나 지어줘. 대학교? 돈이 없어요. 안되네요. <laughs> 전기 괜찮고, 물 괜찮고, 쓰레기 괜찮고 그 다음에 진료소 괜찮고 아, 이거는 화장터 나중에 아, 노인보고서랑 아동보고서가 따로 있어지참 아 제가 소방서랑 또 지어준다 했죠? 맞다 여기도 지어줘야 되는 여기가 좀 고통받겠다 주거 지역에 경찰서가 있는 게좀더 낫죠. 아, 이런 또 늘어났어. 아 맞아 도로도 바꿔야 되는데 아 도로를 바꿔 써야 되는데 생각보니까. 어제 못 옮겨요. 어, 스스로 못 옮겨 피울 수가 없어 어, 자동 부족이야? 야, 거기 있을까? 이제 다 수요 가 없어요. 근데 만병 뚫겠다 진짜 금방 뚫겠다. <laughs> 이제 슬슬 고층 건물 조금 조금씩 보이니까 그래도 야경할 때좀 이쁘다잉. 물론 눈발이 좀 휘날려서 그렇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아. 나쁘 나쁘지 않아. 나쁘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지않 이런 느낌으로 이게 모드가 있으면, 아, 그 저기로 있을 텐데 1인칭 모드? 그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운전자가 돼가지고 도시 탐험하는 것도 있고 내가 운전하는 건 아니고, 여기 안에 있는 CPU가, 에, 네, 운전하는 대로 도시 오류하는 재미도 있거든요. 네. 말씀드렸 다시 피 제가 지금 모드를 사용하지 않고 업적을 깨는 지금 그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나중에 또창작 모드랑 모드 여러 가지 이런 해서 어, 러분렇께보여드리도록하겠 I'm r e a l l 나심시티는막도 이게 좀 위드로 와요. 어, a r Maybe just disappointed by the campus pizza. Whatever it is, give us a call and we'll have a song to match. Let that rage at the radio. This is old FM, 인가? 여기 틀지 말라던데. 아 이거네. Stream할 수 없는 그게 있대 노래들. 잠시만요. 오 어, 어, 그래도 금방 금방 들어서네요. 전력이 그나만큼 빨리 나가. 나쁘지 않네 우리 버스 따라서 한번 가봐요. 아, 신호등 좀채워줘야겠다 여기 신호등 좀좀 깨줄게요. 좀 이따가 이거 좀 보다가. 나 가끔 가다가 옛날에 이제 제가 이제 BJ 하기 전에 전화 BJ로 이제 들어오기 전에 뭐야, 왜, 누가. 뭐. 여튼 간에 회사 다녔었을 때도 이제 시티즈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회사 끝나고 시티즈 이제 키자마자 밥 먹으면서 이런 버스 1인치 모자 해놓고 보면서 먹었어요. 뭔가 힐링되는 기낌이있었어요볼 때가. 이상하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 그냥 이렇게 멍 때리는 거랑 또 하나의 힐링이 좀 되긴 하더라고요. 그냥 내 도시 보면서 그냥 뭔가 아무것도 생각 안 하고 이렇게 그냥 볼수 있잖아요. 아무 생각 없이 볼수 있잖아요. 그냥 흘러가는거나버스그 하면서. 이상하게 힐링 잘되더라잘 되더라고요. 잘 되더라고요. 우리 여기 왜이렇게 사람 많냐 어, 버스 대중교통은 다행히 대중교통 덕분에 좀 그래도 92% 계속 유지하고 있네요 만병 넘었네? 언제 넘었냐? 아, 4번 이었죠 음, 200명 300명? 와우. 아까 본대가 200명 이었어 300명이면 꽉 차있네 200명 되는 것도 좋고 <laughs> 오늘 여기까지 어, 이런 영상들 보시면서 오늘 시티즈 스카이라인 1화 1화라고도 어 그쵸 그 1화죠 아마 노파 번으로는 좀 끊어서 올라갈 텐데 어쨌든 네, 어쨌든 첫째 날 이렇게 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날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나름 오늘 빨리했는데, 거의 오늘 1시간 40분 정도 했거든요. 음, 나름 이제 좀 짧게 했는데, 생각보다 금방 성장을 했어요. 벌써 만 명이 넘는 이제 도시가 됐거든요. 이렇게 빨성서 제가 진짜 옛날에 할때좀 많이 망했어, 망해봤어. 가지고 그 경험을 토대로 좀 그래도 성장하는 데 있어서는 좀 일가견이 좀 생겼거든요. 일가견이 좀 있습니다. 에이, 그러다 보니까 불났다. 빨리 빵빵 소방차 빵빵 빨리 와서 불 꺼. 누군때까지 있을 거야? 아, 이제 아마 다음은 아마 언제 할지 모르겠지만, 둘째 날할 때는 이제 좀더 성장을 더한 다음 신도시 계획을 좀할 생각입니다. 신도시는 이제 지금 처음 발전 도시보다는 좀 이쁘게. 네, 굴곡도로 좀 많이 만들고, 커브기 많이 만들고. 자, 네보네모라 하지 않게는 네보네모처럼 만들진 않을 것 같아요. 좀 공간 비더라도 그 자리에 뭐 공원도 같은 거 채워놓으면 채우, 되니까. 그죠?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 시티즈 스카이라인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바이바습니다